전 세계적인 반도체 대란 사태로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의 투자가 확대되고 있는데요. 삼성 역시 글로벌 파운드리 1위 대만 TSMC를 따라잡기 위해 대규모 투자에 나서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2019년에 발표한 투자 금액보다 무려 38조 원을 더 투자하겠다고 밝히고 있어 업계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방송 시작합니다. 삼성전자가 시스템 반도체 부문 투자를 확대하여 2030년까지 총 171조 원을 투자해 파운드리 공정 연구개발과 생산라인 건설에 집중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삼성전자는 글로벌 1위인 대만 TSMC와의 점유율 격차를 줄이기 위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13일 삼성전자는 K반도체 벨트 전략보고대에서 2030년까지 시스템 반도체 부문에 총 171조 원을 투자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지난 2019년 시스템 반도체 비전 2030에서 발표한 133조 원보다 38조 원 많은 금액입니다. 삼성전자는 2030년까지 파운드리를 포함한 시스템 반도체 부문의 투자 금액을 확대하고 2030년까지 시스템 반도체 1위가 되겠다는 목표 달성에 박차를 가한다는 계획입니다. 반도체는 메모리 부문과 시스템 반도체 부문으로 나뉘게 되는데 전세계 반도체 매출을 놓고 보면 매출 비중은 3대7 정도입니다. 메모리 부문에서는 삼성이 확고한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삼성의 메모리 부문 글로벌 시장 점유율을 살펴보면 D램은 40%, 낸드 플래시는 30% 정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파운드리, 이미지 센서 등 시스템 반도체 부문에선 글로벌 1위 기업과의 격차가 있습니다. 시장조사 업체 트렌드포스에 따르면 올해 1분기 TSMC의 파운드리 시장 점유율은 56%이고 이어 2위인 삼성전자의 점유율은 전년 동기 대비 1.1%포인트 하락한 18%입니다. TSMC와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시장 점유율 차이는 38%포인트에 달합니다. 이미지 센서 부분에서도 업계 1위 소니와의 시장 점유율 격차는 17%포인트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삼성전자는 시스템 반도체 생태계 육성을 통해 업계 1위 업체들을 따라잡겠다는 계획입니다. 삼성전자는 시스템 반도체 생태계 육성을 위해 팹리스 대상 IP 호혜 제공, 시제품 생산 지원 등 다양한 상생활동을 더욱 확대하고 공급망 핵심인 소재 부품 장비 업체와의 협력을 더욱 강화할 방침입니다. 삼성전자 관계자는 한국의 반도체 산업은 거대한 분수령 위에 서 있고 대격변을 겪는 지금이야말로 장기적인 비전과 투자 밑그림을 그려야 할 때라며 우리가 직면한 도전이 크지만 현재를 넘어 미래를 향해 담대히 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삼성의 대규모 투자로 시스템 반도체에서의 점유율 확대가 기대됩니다. 이상 삼성 171조 투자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 더 알찬 내용으로 방송 올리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